안녕하세요. 프로 지망생이신가요? 오버워치 프로게이머 할 수 있나 이제? 솜브라 필. 어디다 썼어? 자탄 자꾸 혼자 쓰는데요?
아 근데 씨발 뚝배기 좀 안 따이면 안 돼요 아나님? 맞아 씨발 짜증나 죽겠네 이 병신 새끼는.
이 씨발 새끼 또라 새끼야 뭐야 이거?
아 닉네임은 최세한 달고 씨발
니마
씨발 또 새끼야 병신 새끼 씨발 씨발 shut up 병신 새끼야 진짜 씨발로마.
최세한 발가락만큼도 못하면 매장의 새끼 왜 하는 거야 씨발 새끼. 멍청한 새끼 씨발년.
한조 헤쇼도 개새끼야 진짜 씨발로마.
왜 이렇게 멍청한 새끼가 잡힌 거지 씨발 팀에.
아 이 새끼 뭔 미친놈아?
아 씨발 전응아 새끼.
한조 헤쇼도 개새끼야 씨발 병신 새끼야.
무. 그렇게 하면 프로게이머 안 됩니다.
아 전응아 새끼 씨발년.
아 진짜 개새끼.
어 니 엄마.
에 비엠이 죽어 개새끼야 니 엄마.
무.
어 천이마 아가리 엄해.
이거 아무리 프로가 프로가 사라졌다고 하지만 그렇게 하면 데뷔 못합니다.
네 네. 자리야.
쳐부터 그냥 씨발 아나 병신 새끼야.
이 씨발 한조 헤쇼도 개새끼야. 니 죽었어 개새끼야.
헤이 아나,
네 맞아요
아니야.
relax relax.
개새끼야. 씨발 자리야 씨발 자리야 릴렉스 개새끼야.
아 힐조 이 병신 닉네임은 최세한인데 씨발 최세한 따까리만도 못한 새끼. 니 엄마 최세한? 아이씨 최세한 찐따 새끼.
야 자리야.
<laughs> 뭔데?
닥쳐 최세한 광저우 딸이 새끼야.
뭐 이 새끼 뭔데?
여기서 뭐해? 나 이 학교 다니는데. 진짜? 이제 알았네.
뭔데 저거? 장삐쭈 튼 거면 내, 내 유튜브에 한번 올라온 사람 같은데? 내 유튜브 어떤 중국인도 장삐쭈 막 틀었거든요. 기억나세요 혹시? 잘 죽으세요. 뭐냐 왜 더블 킬이냐? 에스커. 아, 나도 프로 지망 갈까? 아,
네, 나도 있어 새끼야.
닥쳐 알아서 할 거야.
네 맞아요 새끼야. 주방 어디야?
어 주방 없어 씨발아.
아이 진짜 궁 또 있어?
네 힐러 없어.
아 나노 씨발아 나노.
나도 안 보여 안 보여 개새끼야.
아 주지마 씨발 기다려. 포이 포이 아 씨.
진짜 씨발 뭐야 이거.
막턴이야. X됐다.
아 최세한 씨발. 아 존나 못해.
<laughs> 이게 또 만났어. 이번은 이번엔 누구랑 싸울까?
여전한.
불기는 그냥 죽어라 제발.
아 병 버리기 대 씨발년.
뭐야 이 사이
아 장애 새끼 씨발.
사이코패스네 이거.
야, 불이야, 너 계속 어디를 도냐? 아, 나 피 십칠이야, 씨발.
그거
돌지 말고 정면 가라고 씨발. 그리고 이 층을 왜 가는데.
그 마이크에서 입대요. 그 마이크에서 세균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? 나가지 마요. 딜러 없어요.
나가도 돼요, 나가도 돼요, 이제.
어차피 쟤네가 들어와야 겐지라서.
어, 살려줘!
미친 부리면 꼽치지 마.
자, 나눠 나눠 주세요. 나 보고 있어. 구십육 퍼센트 확인 확인이에요. 간다. 문 열어, 문 열어.
주세요. 아니 씨.
와, 미친 안 하냐. 뽕을 몇 번이나 쳐버리냐.
아나들은 왜 이렇게 나노를 왜 이렇게 늦게, 늦게 주는 거야?
장애인. 와, 씨발 소리 지를 뻔했다.
와, 미친 브리나!
브림스톤은 아는데.
아, 형!
아, 힐 너무 안 들어온다니까?
거긴 너무 앞에 아니야?
우리 하나 위치 왜 그래 계속.
니네는 왜 자꾸 아나한테 뭐라 하냐? 야, 햄스터야. 아나한테 뭐라 할게 하니까 너 이천 딜이야 이 새끼야.
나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?
에?
잡으라 한 건데?
아, 오해가 있었군요. 아, 얼굴 토마토 됐다.
이거 씨발 내가 잘못한 거냐? 힐을 왜 안 주지?
아나짤, 아나짤.
아니, 아니 힐이 아니야.
네, 그거 님이 잘못한 거 맞아요.
거기 너무 앞이었어요. 김사부가 와도 못 살린다.
아, 나
아, 살려줘. 아, 씨발.
뭔 소리냐?
야미!
아나필?
와, 슈퍼 캐리. 아, 아!
어?
아, 샹.
레이저는 더블 클릭 안 나죠. 잘. 이거는 이미 에이에스 기간도 지났고 해서. 마우스 언제 오냐? 중고거래 특. 이렇게 택배 아직 안 보냈을 때 살짝 쫄려. 입금하고. 아, 이 새끼 씨발 통수 치는 거 아니야? 약간 이 느낌이 살짝 쫄깃합니다. 그냥 대부삼 중고로 샀습니다. 손가락 힘을 막 빡 주고 잡아요. 페이커 에디션 급처로 샀습니다. 마음에 안 들면 똑같은 가격에 또 팔아, 팔아도 돼. 이게, 이것이 바로 중고의 맛. 중고의 장인으로서 말하자면 마우스 같은 경우는 한두 달 쓴 거 사시면 돼요. 한두 달. 한 십만 원 깎여 있어 가격이. 지슈라는 한 팔만 원이면 사요. 자기에 맞는 최고의 마우스를 찾기 위해서 그 좀만 쓰다가 파는 사람들 많아요. 지렸다. 아니다. 갈 거야? 들어가면 나 궁 쏘다. 시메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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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메트라 필. 와우, 판단 지렸다. 예. 오버워치. 그냥 부, 북에 가서 쳐놀아. 앵간히 뒤져야지. 폼 안 되면 북에 가서 쳐가. 니 폼 지금 뒤져서 지금 그마 일, 이 니 만날 때마다 팀에 죽이니까. 알겠습니다. 더 이상 깝치지 않겠습니다. 아니 님, 님 전판 누군데 왜, 왜 이렇게 화났어요? 상대로 만나시고 저한테 신호 주세요. 대가리 그냥 터트려 줄게요.
킬당 오만 오어 데미지당 엑스 백십.
만들. 아니 여러분 어떤 게 이득입니까? 여기 이과생 있어요? 그러, 그러면 저 킬당으로 하겠습니다.
컴퓨터 부품 하난 사줘야지.
그 컴퓨터 통짜인데 통짜? 탱커로 갈게요. 왕의 길 걸리면 대박 난다. 블리자드 지금 저격했네. 아니 탱커가 이렇게 안 잡히는 게 말이 돼요? 얼마나 똥매칭을 잡, 잡히게 하려고. 저도 <laughs> 먹고 좀 삽시다. 최대한 팀원들의 심기를 건들면 안 됩니다. 이런 중요한 판에. 아 성심당 저 새끼 뭐야. 닥쳐라. 죽여 죽여. 버티면 버티면 버티는 쪽이 이깁니다. 저 십오만 원 벌었어요. 야 이 새끼야 이거 어 한 대 맞. 근데 씨발 내 오만 원. 시그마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요. 둠피크 일라리 개피. 둠피크 십칠 킬 얼마 얼마입니까? 곱하기 오. 팔십오만 원이요? 와씨.
윙크.
아니 씨발 나오세요. 이 황금 고블린 새끼들아 나오란 말이야. 버닝 이벤트란 말이다. 오만원? <laughs>
칼 머리 감고 와서 준다.
어! 홍콩. 홍 박사님들 아세요? 제가 제가 먼저 공속경보 쓰면 자탄 써야 돼요. 내가 내가 먼저 써야지 호응 그 호응 되거든요.
둠피 빠졌다.
자, 나 쓴 나 쓴다.
텔 킬코 텔도 빠진 거. 야 둠피 풀차지.
호응 가능. 으!
야 이 미친 새끼야!
자리야님, 내가 궁 쓰면 님이 자탄 쓰세요. 아직이야. 지금이다. 지금 쓰면 호응 쌉 가능. 우와!
Something on your mind?
이도컷.
나이스!
어! 나 이제 된다. 앞으로 갈 준비. 탔어. 써버려! 이발 어쩔 건데. 이거 이거 이, 일로 일로, 일로 와봐요.
아, 핑 찍어줄 테니까
우랭마지노 일로 올라와봐요. 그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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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꽃 깔아주세요. 저 플래킹 점프하게. 그 나한테 뽕 줘. 나한테 뽕 주는 거야.
깔아, 지금 깔아?
아니 뽕 채워. 가, 까 뽕 채우라고.
깔아? 아, 씨발!